제가 볼 때는 뭐 조금 더 해도
오, 야, 이거 생각보다 엄청 크네 진짜. 야, 이거 한 두 개는 들어가겠는데? 무겁지 않으면?
이렇게 세우면은.
야, 비가 완전 폭우인데? <laughs> 야, 방수 테스트는 제대로 되겠네. 안녕하세요. 5년차 테슬라의 경험과 꿀팁을 공유하는 똥손둥이 아빠입니다. 네, 제 차량은 이제 하이랜드 모델 3 차량이고요. 네, 지금 문제가 발생했습니다. 이번 달 말에 보라카이로 여행을 가는데 여행용 가방 큰 거 있죠? 27리터인가? 뭐 26리터? 그거 두 개가 트렁크에 안 들어가. 자, 보시면은 네, 이게 보통 여행용 트렁크 큰 건데 하나 들어가면 끝이야. 안쪽으로 이렇게 좁아지는 디자인이라서 안에는 그냥 잡짐밖에 못 넣습니다. 와, 이거 너무 쇼킹했어. 저 와이프가 그 1박 2일 국내 여행 가더라도 트렁크 두 개 챙기는 사람입니다. 지금 보라카이 가는데 트렁크 두 개 안 들어가서 큰일 났어요 지금. <laughs> 모델 Y 몰래 팔아먹고 하이랜드 바꾼 걸로 욕먹고 있는데 수납 공간 작아져가지고 지금 트렁크도 못 들어가게 생겼어. 와, 큰일 났습니다. 모델 3는 와, 이거 생각보다 너무 공간이 작아서 모델 Y도 사실 마찬가지예요. 수납 공간이 3보다는 훨씬 많기는 한데 이게 쿠페형 디자인이다 보니까 그 박스형 디자인보다 수납 공간이 좀 상대적으로 좀 더 줄 수밖에 없죠. 그래서 저희 동네에 꼴뽕님 모델 Y 오너신데 maximal camper십니다. 네, 장비 엄청 많으시고 캠핑 경험 노하우가 엄청 많으세요. 그래서 제가 고민을 말씀드렸더니 roof bag을 빌려주겠다라고 하셔가지고 차량에 roof rack 설치가 안 되어 있어요. 그냥 roof rack 없이 그냥 지붕에 올리는 roof bag입니다. roof box가 아니고 그거를 설치를 한번 해보고, 그러면은 이제 궁금한 것들이 많죠. 설치 방법, 테슬라는 frameless door인데 안정적으로 잘 붙어 있을지, 그리고 용량이 얼마나 클지, 무게 얼마나 버틸지, 그리고 고속 주행하면은 어떨지, 주행 시 풍절음, 궁금한 게 여러 가지 많습니다. 한 번쯤 고민해 보셨지만 아, 이거 괜찮을까라고 좀 걱정하셨던 분들께 오늘 영상 좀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. 루프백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요. 시작하겠습니다. 아유, 반갑습니다, 꿀뽕님.
네, 안녕하세요.
테레보?
테르보 제품 500리터 루프백.
네. 500리터 추천을 해주셨고, 네, 빌려주신다고 하셔서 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 또 영상 보시는 분들 많이 그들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이게 좀 겸사겸사 좋은 컨텐츠가 될 것 같네요. 감사합니다, 꿀뽕님.
네.
500리터짜리. 와, 엄청 크다. 어휴, 남아도네. <laughs> 용량이 500리터고,
상관없. 저는 캠핑하러 다닐 때 한 50kg까지도 넣어봤어요.
네, 50kg.
네, 근데 전에 타던 차가 파노라마 선루프여가지고 다 유리였는데, 네, 그래도 다 견디고, 저 이거 맨날 달고 한 2년 넘게 캠핑 다녀도 한 번도 뭐 문제 생긴 적 없고,
<laughs> 아, 맞다. 오, 그 괜찮은 거야? 그런 거구나. 약간 제조사 입장에서 좀 안전하게 다녀라는,
예, 보수적으로 좀 잡은 거고, 제가 볼 때는 뭐 조금 더 해도 상관없습니다.
오, 야, 이거 생각보다 엄청 크네, 진짜. 야, 이거 한 두 개는 들어가겠는데? 무겁지 않으면?
이렇게 세우면은
이야, <laughs> 이 뭐야, 진짜 두 개 들어가겠다.
그러게.
틀이 잡혀 있어가지고 헐렁헐렁한 주머니하고는 또 다르네.
네네.
아, 다 유명한 건 다 이유가 있구나.
비싼 건 이유가 있습니다.
<laughs> 와, 비 올 때
그리고 이거는 레인 커버. 네, 비 올 때 물론 제가 방수가 되긴 해요.
기본으로.
네, 방수가 되긴 하는데 제 지퍼 쪽이 비가 많이 오면 이렇게 덮어놔도 이게 빗물 타고 여기 안으로 들어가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래도 비 오면 제 덮어주면 한결 나으니까
3 hours later.
야, 비가 완전 폭우인데? <laughs> 야, 방수 테스트는 제대로 되겠네.
이제 밑에 바닥에 까는 거고 미끄럽지 말라고.
미끄럼 방지 패드도 있고.
네네.
잘 밀착시켜 주셔야지, 아니면 펄럭펄럭 거린다고 합니다. 이게 최대한 앞선에 맞춰가지고 깔아주시고. 백이든 뭐든 올리면은 좀 기스가 안 생길 수는 없겠다, 그죠? 테슬라는 위에가 다 도장면이 아니라 유리라서 좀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.
네네네.
그 다음에 저 로고랑 테슬라 로고랑 일자 되게.
이쪽도 이거 고무 몰딩을 이렇게 뜯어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거는 거거든요.
아, 여기다 걸고.
네.
Weather strap 당길 때 양쪽을 잘 움켜쥐고 당겨주시고요. 네, 이렇게 걸어주시고. 아이씨. 아, 이렇게 이게 살짝 튀어나오긴 하는데 뭐 이거는 뭐 다른 차들도 다 마찬가지일 테고. 요 frameless 간섭이 있냐 없냐인데 괜찮은 것 같은데?
문은 닫히네요. 잘 닫히네요.
<laughs> 괜찮은 것 같아. 배가 약간 볼록해지는 느낌이 있긴 한데 이건 어쩔 수 없는 거고, 텐션은 양쪽 균형 맞춰서 그렇게 하면 되겠죠?
네네네. 네, 잘 버텨요. 그리고 이거 텐션이 되게 세요.
아,
이렇게 이제 끈처리를 하셔야 되는데,
네. 아, 매듭. 요거 잘못하면 또 펄럭펄럭 거리는 거죠.
네, 이것도 한번 이거 잘못하면은 이거 엄청 신경 씁니다.
<laughs> 아, 클립으로 묶어주고 벨크로로 마무리. 쏙.
설치하실 때는 얘가 조금 더 앞으로 당기는 게 좋아요.
네. 아, 여기 루프백 위치가 어느 정도?
네네네네. 여기 한 여기 앞에 이 선 기준으로 한 요 정도까지 당기셔야 될 것 같아요.
거의 그냥 바짝 앞으로.
네네네네. 왜냐하면 무게가 이게 뒤로 쏠리면 아무래도 무게 중심이 안 맞으니까 좀 더 앞으로 좀.
아, 그러게. 무게중심이 좀 앞으로 가게 넣으라는 얘기죠.
네, 그게 좋죠.
저 스트랩이 잘 버티겠지만 무게중심이 뒤로 가 있으면은 차가 달리면은 이게 뒤로 아무래도 관성 때문에 뒤로 밀릴 테니까. 오, 좋다. 오, 500리터 추가 수납 공간.
진짜 괜찮은데? 너무 좋은데? 야, 이제 와이프한테 욕 안 먹나 이제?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야, 모델 3는 이게 괜찮은 대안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 잠깐 루프백 매달고 머리 이고, 네, 잠깐 주행했는데 <laughs> 보일래나? 뭐가 파닥파닥 거려가지고 미끄럼 방지 패드가 튀어나온 게 파닥파닥 거리고 있네. <laughs> 저거는 이제 말아서 넣으면 된다고 아까 콜뽕님이 네, 말씀 주셨고요. 네, 고속도로 올라왔고요. 네, 안정적으로 잘 매달려 있고요. 루프 글라스라서 이게 다 보이네. <laughs> 네, 지금 이거 소리가 녹음이 잘 들어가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120km 정도 가니까 풍절음이 들리긴 들리네. 네, 머리 위에 큰 거를 이고 있으니까 네, 당연히 생기긴 생기네요. 네, 천천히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석모도 민머루 해수욕장 가는 짐입니다. 야, 진짜 어마어마하다. 당일인데. 요 테레보 요거 사용해가지고 하이랜드 머리 위에 짐 짊어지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1 hour later.
짐 다 쌌습니다. 처음 루프백을 쓰는 거라 쫄아가지고 엄청 당겼어. 튼튼하게 해야죠. 출발해 보겠습니다. 올렸는지 까먹을 정도로 뭐 풍절음도 없고 아까 100km 살짝 밟았었는데 너무 괜찮은데 뭐 있는지도 까먹을 정도야. 네, 오토파일럿 켜고 스무스하게 편안하게 가보겠습니다.
갑자기 이렇게 많이 와.
어휴, 갑자기 폭우가 쏟아지네. 예, 루프백 방수 테스트 제대로 하는구만 또.
1 hour later.
도착했습니다. 민머루 해수욕장. 오, 이거 야, 벌써 뽀송뽀송해. 비를 그렇게 맞았는데. 뭐지? 바람 맞아서 다 말랐나봐. 겉에도 안 젖었고 속에는 당연히 안 젖었고.
구독 버튼 눌러주세요. 뿌이뿌이. 뿌이.